이야, 확실히 비가 왔었네. 우와, 깨끗해. 와, 올챙이 봐라. 올챙이를 밟지 않기 위해서 조심조심. 어, 엄청나네. 안녕하세요. 네, 거의 한 이 주 만에 출조를 나오는 것 같네요. 사실 출조를 나왔었지만 대책이 꽝 쳤습니다. 어, 봄비가 내리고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사실 그래서 오늘도 애들이 반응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난번에 활성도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확 떨어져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shimano에서 새로 나온 미노우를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가 제가 좋아하는 컬러는 아닌데 시즌이, 어, 벚꽃 시즌인 만큼 새로 구매를 했고요. 미노우의 액션이나 이런 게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사 점 일 그램 오십 밀리미터 heavy sinking 타입이고요. 어, 싱글 훅이 다, 기본적으로 달려 있어서, 어, 바늘 튜닝이나 이런 건 필요 없이 편합니다. 최근에 파라곤 지 오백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직 로드가 많이 사용을 안 해봐서인지 익숙치 않기 때문에 익숙해지려고 사용하는 겁니다. 확실히 수온이 내려가서인지 아직까지는 체이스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구석구석 찔러봐야죠. 네, 체이스가 없네요. 아, 이렇게 꽃샘추위가 오면 사실 산천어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이트! 오, 훅 닦아쳤어. 이야, 깜짝이야. 어, 사이즈 좋아. 간만에 사이즈 훌륭한 산천어를 만납니다.
아, 지오백 rod 감도 엄청 좋네요. 훅 당기는 느낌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rod에. 우와, 훌륭하다. 훌륭해. 와, 딱 이십육 정도 돼 보이네요. 네, 이십육. 오! 이런 애는 사진 찍어야죠. 시작한 지 오 분 돼서 마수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다 이뤘어요. 저는 사이즈 좋은 녀석을 걸어보고 싶었고요, rod로. 그때의 느낌이라든가 감도를 느끼고 싶었는데 감도 정말 좋아요. 어, 조금 더 fast하고 감도에 더 중점을 두시는 낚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앵글로 컴퍼니 파라곤 지 사일일보다는 지 오백, 지 오공공이 훨씬 더 좋습니다. chase가 없습니다. 이런 그림 같은 포인트에 chase가 없다고? 음, 진짜 chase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가 좋은데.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훌륭한 겁니다. Nice. 멀리 살던 곳으로 갈 수 있게 release 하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푼에 바로 반응 오네요. 와, 큰 사이즈 애들도 따라오는데 네가 물었구나. minnow를 썼어야 됐나 보다. <laughs> 여기에 개체가 많이 들어있어요. 손 담그고 따라오는 애들이 많네요. 바로 미니미 잘 가라. 네, 산천어 바로 릴리즈 했습니다. 작은 녀석이었어요. 똑똑한 녀석들. 쳤다. 역시나. 와, 너 힘은 꽤 쓴다. 자, 어휴, 눈에 다쳤다. 눈 밑에 파고들 뻔했어요. 바로 신경 다치면 큰일 나니까. 요만한 사이즈의 녀석이에요. 무늬가 특이한데 주황색 색깔이 있네요. 갔습니다. 슬슬 위험한 구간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따라왔다 갔어요.
스푼으로 교체해 볼게요. 역시나 보이십니까? 스푼에 나왔습니다. 스푼에. 와, 진짜 이래도 되나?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자, 손 담그고. 어. 아슬아슬하게 걸렸네. 보조 배터리를 항상 꽂고 촬영을 해야 되는데 보조 배터리 충전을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왔더니 배터리가 이제 없습니다. 영상이 끊길 수 있겠네요. 적정한 타이밍에 영상 촬영을 종료를 하고 나가야겠습니다. <laughs> 음, 못 들어가겠는데? 못 들어가겠네요. 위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깊어. 음흠. 자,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힘들게 넘어왔습니다. 와, 정말 위험하네요. 아이고, 펠트화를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미끄럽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로드 당연히 상할 수 있고요. 로드 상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고요. 여기 스푼으로 캐스팅 좀 해보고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반응이 없습니다. 올라갔다 나뭇잎 밟고 미끄러지면 위험하기 때문에 반대로 넘어갈게요. 넘어갈 수 있으려나? 보겠습니다. 미끄러지면 큰일 나거든요. 오! 짜릿합니다. 이런 구간을 많이 건너야 되니까 혼자 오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 뒤로 돌아 내려갈 수도 없어요. 돌아 내려가려면 더 힘든 구간을 넘어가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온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거든요. 포인트 너무 멋있어. 대물 한번 나와라. 희한하게 지금까지 체이스가 없었어요. 깊은 소에서. 희한해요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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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너무 작다. 어, 완전 작지는 않구나. 잔챙이들은 다치기 전에 바로바로 릴리즈 할게요. 잘 가라. 없어. 올라가.
후. 다리가 풀릴 때쯤이 제일 위험해. 배터리가 없어요. 잔챙이 바이트를 한번 받았다가 빠졌고요. 아, 이제 끝나갑니다. 아무래도 어, 위에 구간이 조금 남긴 했는데 영상 촬영은 힘들 것 같네요. 네. 잔잔마리들 체이스 한번 받았고요. 바이트 한번 받았습니다. 어, 여기가 큰 대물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laughs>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어, 이, 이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